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창세기 49장 1절부터 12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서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내용은 야곱이 자녀들을 축복하는 기도인데요. 임종 직전에 아들들을 다 불러 모으죠. 여러분, 우리 삶도 마지막 자녀들을 불러 모아 해야 될 마지막의 유언은 신앙의 당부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야곱은 자녀들에게 어떤 축복과 어떤 예언들을 하는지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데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축복을 얻으려면 우리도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특별히 이 내용들은 굉장히 시 형식으로 갖춰져 있어서 비유와 또한 상징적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주 시의 풍성한 그런 묘미들이 담겨져 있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의 삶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3절부터 보면 첫 번째 아들 장자 르우벤을 향하여서 야곱이 예언합니다. 르우벤이 집안의 장자죠. 그리고 능력이 뛰어나고 기력도 대단하다 그러죠. 3절 말씀에 보면 위풍당당하고 그리고 월등하고 권능도 탁월하다 그래요. 요즘 말로 하면 받은 은사가 많은 거예요. 똑똑하고 집안의 장자로 태어나고 그리고 실력도 많아요. 능력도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4절 말씀에 보면 너 마음이 물의 끓음 같았다. 물을 펄펄 끓이면 물이 막 보글보글보글보글 하죠. 이 물처럼 요동치는 이 삶이 르우벤의 삶이다라고 말하는데요. 그게 뭔지 말합니다. 4절 말씀에 보면 너는 탁월하지 못하다. 너는 장남이 되지 못한다라고 그러는 것이죠. 그 이유가 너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가 더럽혔다. 그러니까 이 장자 르우벤이 아버지의 첫 빌하를 겁탈하게 되죠. 그 사건을 두고 오늘 장자권을 박탈해버립니다. 그러므로 정욕을 절제하지 못한 이 르우벤, 물처럼 요동치는 그 불완전한 삶을 살았던 그는 아버지로부터 장자권을 박탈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정욕의 절제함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시대 보십시오. 오늘 정욕을 부추기는 시대입니다. 언론과 그리고 매스미디어를 보십시오. 우리의 정욕을 부추기는 사람들이 그 문화의 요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정욕이 무너지면 안 됩니다. 오늘 나는 어떤 것에 덜 끓는지, 내 마음이 요동치는 정욕이 아직도 있는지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심은 대로 거두는 겁니다. 내가 잘못하면 여러분 나의 후손까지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하나도 내 삶의 축복은 오늘 내 삶의 정욕의 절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꼭 명심하십시오. 두 번째로 둘째, 셋째 자녀를 향하여서 야곱이 마지막으로 예언을 하게 되는데요. 그것이 본문 말씀 5절부터 7절 말씀이죠. 시므온과 레위입니다. 시므온과 레위를 불러놓고 말하는데요. 저주를 하게 됩니다. 그것은 5절 말씀에 보면 그들은 칼 같다, 폭력의 도구다, 너희들의 무기는 폭력의 도구가 되고, 6절 말씀에 보면 분노로 사람을 죽이고 혈기로 소의 발목을 끊어버리는 소의 발목, 이 가나안 땅에 이 소라는 건 상징이죠. 그래서 지도자를 나타냅니다. 세겜의 지도자를 나타내고 실제적으로 소 농경을 농사를 더 이상 짓지 못하도록 소의 발목을 다 끊어버리는 전쟁에서 그런 아주 무자비함을 행사했던 자들이 시므온과 레위입니다. 아버지 뜻과 상관없이 세겜 지역에 들어가서 학살 사건을 벌이죠. 자신의 여동생 딤나를 겁탈하게 된 그 세겜의 사람들을 보복하게 되는데요. 이때 야곱은 너무너무 놀랍니다. 야곱은 가나안 땅에 오늘 나그네로 돌아왔다가 이 세겜의 사람을 건드림으로 주변 가나안 사람들이 확 쳐들어와서 가나안에 살고 있는 야곱의 가정을 완전히 쑥대밭 만들 수 있죠. 다 몰살될 뻔했습니다. 야곱은 그때 너무너무 두렵고 떨었음을 우리는 알게 되는데요. 그러므로 분노와 혈기를 부렸던 시므온과 레위에게는 평생 흩어져 살게 됨을 예언하게 됩니다. 그것이 7절 말씀에 보면 야곱 중에서 그들은 나누어 살게 되며 이스라엘 중에 흩어서 살게 된다. 그러므로 여러분 정말 시므온은 땅을 분배받을 때 어떻게 해요? 유다 지파 안에 섬처럼 고립된 섬처럼 땅을 분배받게 되고요. 그리고 훗날 지나서 남북이 이렇게 나누어질 때 그들은 유다에 흡수되었는지 아니면 북쪽으로 건너가서 북이스라엘과 함께하며 흩어져 지냈는지 그 이후에 시므온의 이 땅과 시므온의 사람들, 그 족속들은 사라져버립니다.
레위 지파도 동일하죠. 흩어져 살게 되는데요. 금송아지 사건 때 모세 편에 들어서 금송아지를 섬겼던 주동자들을 처단하게 됩니다. 그때 그 공을 인정받게 되므로 성소를 섬기는 그런 귀중한 직분을 받게 되죠. 그럼으로써 훗날 레위 지파는 48개의 성읍을 얻게 됩니다. 그건 이스라엘 전역 땅에 흩어져 있는 성읍입니다. 그러므로 레위 지파는 모여 사는 게 아니라 땅 없이 곳곳에 흩어져 48개의 성읍에 살게 되는 그런 삶을 미래에 누리게 됨을 오늘 이렇게 예언하고 있고요. 그 예언은 결국 그대로 다 이루어지게 된 겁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 분노, 그 결과는 흩어져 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혈기를 부리고 분노를 부리면 사람과 멀어집니다. 가정을 깨트립니다. 서로 흩어져 살게 되는 겁니다. 오늘 분노 절제합시다. 오늘 내 속에 오늘 혈기, 오늘 여러분 죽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넷째 아들 유다를 향한 아버지의 권면이 8절부터 12절에 나오는데요. 유다에게는 아주 찬송하면서 굉장히 높이는데요. 너희들은 용맹하다 그럽니다. 그러면서 9절 말씀에 보면 사자 새끼로 그리고 다 큰 수사자 같고 암사자 같다고, 너희들을 건드릴 자가 아무도 없노라고, 가장 강한 자가 된다라고 예언하고, 10절 말씀에는 너 후손으로 왕권이 나온다. 큰 왕이 나온다. 결국 메시아가 너를 통하여 온다는 이 예언을 이제 유다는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메시아 오심에 관한 예언은요, 이 굉장히 중요한데 10절 말씀이 바로 그 본문의 말씀인데요. 10절 말씀을 보면 실로가 오시기까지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 실로라는 말이 실로, 샬롬 말에서 유래되었다라고 그러기도 하고 샤론 단어의 유래라고 그러기도 합니다만, 샬롬, 평강, 안식을 주는 자가 올 때까지입니다. 여러분 눈치채셨습니까? 우리에게 진정한 평강과 안식을 주는 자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입니다. 오늘 우리 삶에 평강과 안식을 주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죠. 그 메시아, 실로, 평강의 왕, 그분이 오실 때까지 여러분 이 땅에는 평강과 안식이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창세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어쩌면 이 구절이죠. 평강의 왕이 오시기까지, 평강의 왕 고대하는 그 소망을 오늘 애굽 땅에 살게 되는, 이제 살아야 될 그 자손들에게 오늘 소망을 주면서 창세기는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평강의 왕은 누구로부터 옵니까? 유다로부터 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유다의 계보를 보아야 됩니다. 성경은 메시아가 어디로 오시게 된 것인지 기록한 게 성경입니다. 그 메시아가 구약 누구요? 유다의 지파를 통해서 옵니다. 창세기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의 계보입니다. 족장의 이야기인데요. 그런데 여러분 38장에 보면 유다의 계보가 왜 등장했을까요? 왜 유다의 사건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사건 속에 그렇게 기록되었을까요? 그것은 메시아가 유다를 통하여 오게 됨을 우리에게 슬쩍 이미 그 방향을 보여주려고 유다의 사건이 거기에 기록된 것이죠. 그러므로 이 야곱은 마지막 죽을 때 창세기 50장 25절 말씀에 보면 내가 죽고 내가 해골이 되거든 먼 훗날 반드시 실로가 오실 그 땅 가나안 약속의 땅에 하나님 가도록 하실 터인데 너희들 나의 유물을 반드시 챙기라고 그들에게 엄히 후손들에게 명령합니다. 그러므로 이 야곱은 요셉의 후손들에게 그리고 또한 야곱의 자손들에게 이 소망을 갖고 살라고 권면하는 것이죠. 애굽의 소망을 두지 말고 실로가 오시기까지, 실로가 오실 그 약속의 땅을 소망하면서 이 가나안에서, 아니 이 애굽에서 힘차게 소망을 갖고 살아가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유다도 가만히 보면 아주 부도덕했죠. 그죠? 가나안의 여인과 결혼하죠. 아버지의 뜻을 거스리고, 그죠? 또 며느리와 부도덕을 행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시점에 그런 분명한 회심을 하게 되고 훗날에는 동생을 팔 때는 좀 적극적으로 나서서 동생 요셉을 막지 못하고, 그죠? 파는 그 일에 어쩌면 직간접 동조자가 되었지만 훗날에는 그는 완전히 바뀌어졌음을 알게 됩니다. 그죠? 유다가 베냐민을 위해 목숨을 내놓고 아버지에게도 인정을 받고 먼저 애굽으로 그렇게 파송받는 것 보면 유다는 완전히 바뀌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유다가 결정적으로 잘못했지만 그러나 그는 완전히 회개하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고, 어쩌면 더불어 이런 하나님의 복, 메시아가 그의 후손으로 올 복을 받게 되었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유다가 다윗의 조상이 되고 그리스도가 이 계보에서 나오게 된 건지, 이건 여러분, 이런 부도덕한 유다, 잘못 많고 도덕적 흠이 많았던 유다가 왜 이렇게 메시아의 계보를 잇는 그런 귀한 사람으로 쓰임받게 된 것인지, 이건 전적 하나님의 계획이요 하나님의 의지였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전적 내가 구원받고 내가 하나님 백성이 된 건 내가 도덕적으로 바르게 살고 과거에 그렇게 허물이 많아도 또 내가 선택된 건 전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구원은 값없는 하나님의 은혜였죠. 그러므로 이 받은 은혜를 기억합시다. 오늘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분노하지 맙시다. 오늘 그걸 들끓는, 오늘 이 우리의 정욕을 부추기는 세상 속에서 구별되게 거룩하게 삶을 삽시다. 오늘 심은 대로 거둔다는 이 영적 원리 기억합시다. 하나님의 백성에 걸맞는 거룩한 삶을 오늘 저와 여러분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 복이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합니다.